안녕하십니까? 치청월입니다. 간만에 영상 하나 올립니다. 지금 채팅창에 팬분께서 꼭 자기를 영상에 올려주십사 하고 부탁하기에 이 내용을 짤막하게나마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팬분께 감사드립니다. 지금 이분처럼 여러분들께서 제 놀이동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아낌없는 칭찬과 격려에 늘 감사드리며 더 나은 놀이동산을 꾸미기 위하여 짬날 때마다 조금씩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. 간혹 해킹이냐는 둥, 현질했냐는 둥 의문을 갖고 바라보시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. 시시각각 게임 만든 제작사에서 수시로 팝업창을 띄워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 게임만 열심히 이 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내내 켜놓을 때도 많고요. 늘 신경 써서 이 게임을 열어놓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제 게임 상황을 살펴볼까요? 아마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 게임 광장이 무척 넓습니다. 제 놀이동산을 제대로 다 확인하시려면 한참 걸리실 겁니다. 보시다시피 어느덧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이 이천구백 명이 넘습니다. 밤낮으로 켜놓을 때가 많다 보니 한국인 좋아요도 물론 많으시겠지만 외국 국적을 가진 게임 유저들도 꽤 많으십니다. 하루 켜놓을 경우 이십사 시간에 어느 땐 열다섯 명이 넘습니다. 하하. 게임머니도 많은데 왜 단순한 캐릭터를 그대로 사용하냐고 의문을 가지신 분도 있는데 전 이 단순한 캐릭터가 마음에 듭니다. 물론 화려한 치장을 해서 반짝이는 것도 좋겠지만요. 제가 나이도 있고 점잖은 것을 좋아하다 보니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듭니다. 하하. 이것을 클릭해 보시면 알겠지만요. 하루하루 접속하여 매일 추가 보너스 받는 것도 엄청 많습니다. 잘 아시겠지만 이것저것 시설을 많이 갖춰놓고 손님 아바타들을 받다 보면 게임머니도 그만큼 빨리 올라가고요. 그렇게 모아진 게임머니가 어느덧 이억 칠천이 넘습니다. 하하. 단순히 이 게임머니를 처음 보는 게이머들이 이 금액에 대하여 의아해합니다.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순합니다. 오랜 시간 동안 시설을 많이 갖춰놓고 이 게임만 매일 하시면 분명 저처럼 올라갈 것입니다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시설들을 많이 갖춰놓다 보면 서서히 렉이 심하여 게임 아바타가 거의 거북이 걸음이 됩니다. 하하. 일단 간단히 제 시설 주위를 둘러볼까요?
제 놀이동산 전체 면적이 꽤 넓습니다. 이곳에도 차후 시설을 갖춰 놓을 것이고요. 이렇게 뒤쪽으로 돌다 보면 잘 안 보이던 롤코 시설도 많습니다. 이러한 글라스홈도 있고요. 이쪽을 보시면 건설 중인 대리석 건물이 보이는데요. 지금 시작 단계입니다. 하하. 건물을 짓기 편리하도록 옆에 계단을 임시 가설하였습니다.
제 놀이동산 넓어서 둘러보기 힘드시다고요? 길을 잃을까 염려되신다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바닥에 파랑색 길을 따라가십시오.